좀 전에 찬양은 들어보면 우리가 이제 합창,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 이런 그 음들이 정확하게 우리 귀에 들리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도 그런 수준 높은 합창을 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합창도 배우고 또 이제 악기들도 다양하게 피아노도 치지만 또 바이올린도 하고 뭐 첼로도 하고 다양하게 악기를 다루게 되면 또 악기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 돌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본문의 내용은 읽으시면서 조금 우리가 아주 미묘한 문제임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시 상황에서는 꼭 필요한 법이었다. 당시 가나안 지역의 사람들의 성도덕이 굉장히 문란했습니다. 이제 그것은 레위기 십팔 장에 가서 보시면 어느 정도 조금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 성도덕이 문란한 그런 상황, 이스라엘 백성들도 지금 애굽을 탈출하고 광야를 지나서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과정 속에 아직 어수선한 상태, 뭔가 그들이 아직 정돈되지 않은 사회 상황 속에 백성들은 고집도 세고 또 격정에 휘말리는 그런 상황 속에 가나안 사람들의 그 문란한 성생활을 그들이 만약에 본받게 되면 이스라엘 자체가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당시에 굉장히 엄격하게 이 성도덕에 대해서 법을 정하시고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또 하나 생각할 것은 이 성적인 문제가 엄격하고 미묘하지만 이것이 만약에 잘 지켜지면 그 사회는 행복하다. 결국 목적은 행복한 사회를 만들기 위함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제 문명세계, 오늘 이 세계에 만약에 우리가 이 문제를 다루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상황이 그 당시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하나님의 법에 의해 움직이고 있고, 오늘날은 이 정부가 세속 정부입니다. 하나님 정부가 아니고 세속 정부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어떻게 이 법을 적용할 것인가. 이제 그 문제는 우리에게 이제 숙제이기도 하고 또 우리가 노력해야 될 그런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묘하고 어려운 일이지만 목적은 행복한 사회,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함이다. 이걸 생각하면 좋겠다 싶습니다. 하나님은 어쨌든 이 미묘하고 어려운 내용을 지금 기록으로 남겼다는 겁니다. 이 신명기 안에 기록으로 남겼다. 그래서 뭔가 중요하다. 만약에 이제 결론을 미리 말씀드리면 이게 육체적으로 도덕적으로 문란하면 정신적으로도 문란하다. 결국은 영적으로도 문란하다. 그래서 육체적으로 도덕적으로 순결해야 결국 정신적 영적으로도 순결할 수 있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받으면 좋겠습니다. 내용은 한번 보시면 십삼 절에 한번 보십시오. 누구든지 아내를 맞이하여 그에게 들어간 후에, 이 말은 이제 좀 나쁘게 표현하면 그 남자가 육체적 욕심을 다 채운 후에 이런 뜻입니다. 근데 그 뒤에 이 여자가 미운 겁니다. 그를 미워하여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웠다. 이 참 나쁜 겁니다. 이거는. 이것은 이제 사람을 때리는 것, 뭐 또 뭐 사람 다른 사람의 물건을 빼앗는 것보다 더 나쁜 악한 행동이에요. 왜냐하면 비방거리고 누명이니까 그 여자의 인격적인 문제이지 않습니까? 그것을 지금 이렇게 파괴하는 거니까 굉장히 악한 죄입니다. 읽어보셨지만 나중에 이 문제는 엄청난 벌이, 큰 벌을 내리는 그런 어, 일입니다. 이제 이 비방거리, 비방거리가 그 히브리어로 보면 또 우리가 외우기 좋도록 어, 이 되어 있습니다. 알릴로트 떼바림인데, 이 알린다, 그죠? 알릴로트, 떼바림, 떼를 쓴다. 금방 외워지죠? 어. 알릴로트, 이거는 거리, 거리, 비방거리. 떼바림은 비방이래, 비방. 영어로 말하면 occasion of speech, 말의 일, 말로 인해 일어난 일, 이런 뜻이에요. 이 말이 문제거든요. 이 스피치, 이 말이 문제예요. 그 비방, 다른 사람에 대해서 근거 없는 말을 한다든지, 또 거짓된 말을 한다든지, 이게 알릴로트 떼바림, 떼를 쓰는 겁니다. 사실은 아닌데. 예. 그래서 우리가 참 이 히브리어나 영어를 살펴보면 그렇구나. 말이 문제다. 우리가 정직한, 정직한 말을 하고 또 이렇게 좀 서로 믿음직한 말을 해야 되는데 이게 좀 뭐 떼를 쏜다든지 거짓말을 한다든지 근거 없는 말을 한다든지 이거는 정말 무서운 일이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알릴로트 떼바림, 저도 금방 외웠습니다. 이게. 이 외우기 좋잖아요. 그죠? 알릴로트 떼바림. 영어는 뭐 우리가 영어를 잘 아니까 occasion of speech, 스피치에 관한 그런 문제인데 이게 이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이제 굉장히 큰 죄입니다. 큰 죄입니다. 큰 죄인데 예, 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잠언 이십오 장 십팔 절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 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그러니까 하기는 지금 스피치 말로 하는데 이 말이 근거가 없는 거기 때문에 거짓이기 때문에 방망이와 같다는 겁니다. 그리고 칼과 같다. 뾰족한 화살 같다. 얼마나 나쁜 것인가 하는 것을 표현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남자가 자기의 욕심을 채우고 나서 미워졌다고 버리기 위해서 그것도 근거 없는 거짓된 말을 하는 것, 그것은 정말 나쁜 일이다. 비방거리를 해서 누명을 씌우는 거니까 나쁜 것이다. 이제 반대로 이제 정말로 그 여자가 처녀성이었다. 결혼 전에 문란한 성생활을 했다. 이제 그 문제가 발각이 되면 그거는 이제 돌로 쳐 죽여라. 이 돌 처형법은 잔인해 보이지만 그 당시로서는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공동체를 살리기 위해서 지금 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이동 중에 있고 주변의 나라들과 전쟁도 해야 되고 그리고 이런저런 나쁜 이런 뭐 관습이나 이런 문화가 막 이래 물밑에 밀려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나라가 세워지냐 세워지지 못하느냐 그 급박한 상황 속에 정말 집안 단속을 하지 않으면 나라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훈련받은 것도 아니고 뭐 이게 제대로 뭐 준비된 것도 아니고 오합지졸처럼 막 그냥 나와서 광야를 가고 가난 가고 있는 중인데 이, 이것은 전염병이 돌아도 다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음식에 대해서도 굉장히 까다롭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셔 전염병 돌지 않게. 그리고 이런 성적 도덕적 문제도 어쨌든 순결하게.
그래서 결국 그들이 갖고 있어야 될 게 뭐냐면 정신적 순결과 영적 순결만큼은 보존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을 위해서 엄격하게 그래서 돌로 쳐 죽어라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참 끔찍하지만 그 정도로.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고백한 거룩한 백성들이에요. 세상 정부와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정부와는 우리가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백성이다. 여러분 여기 이십일 절에 이제 보시면 중간쯤 보시면 돌로 쳐 죽이라 하고 나서 중간쯤 보시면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습니다. 악을 행하였다. 이스라엘 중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중에 이게 이제 히브리어로는 베 이스라엘, 영어로는 in Israel 이렇게 나오는데 그 이스라엘 가운데 이스라엘이라는 이 이름이 그 나름으로는 도덕적 수준을 견지해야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그러면 주변 여러 국가들이 이스라엘을 다 보고 있는 거예요. 듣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로서의 수준을 유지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베 이스라엘, 이스라엘 가운데 악을 행했다. 이 말은 이스라엘 수준에 못 미치는, 다시 말하면 주변 국가에서 볼 때 아니 이스라엘 사람이 저렇게 해, 이렇게 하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만약에 우리가 이제 이 대한민국, 대한민국 전체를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지만 그러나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만약에 은혜와평강교회 성도가 이렇게 저렇게 행동했다. 그럼 주변에서 뭐라고 하겠습니까? 교회 성도가 저렇게 해. 왜냐하면 자기들도 어느 정도는 교회 성도의 수준을 생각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수준에 못 미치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와평강교회 가운데 그런 악을 행하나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그러고 세상 사람도 그러고 성경에도 그러고 적어도 은혜와평강교회 교회라고 할 때 그 교회 안에 도덕적 수준은 어떠해야 되는가? 또 정신적 수준은 어떠해야 하는가? 영적 수준은 어떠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미치지 못할 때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 것이죠. 아, 그거는 교회로 성도로서는 좀 악하다.
교회로서는 수준이 낮다. 성도로서는 수준이 낮다. 이렇게 말할 거라는 거죠. 세상에 여러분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비판도 하지만 어느 정도 되면 뭐 그 정도는 뭐 어떻게 할 거냐? 요즘 세상이 그렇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어느 선을 넘으면 그때 떠들죠, 사람들이. 그래도 안 되지. 공직자가 그러면 되나? 요즘 같으면 대통령 부인이 그러면 되나? 이제 따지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어느 선을 넘었다. 그런 뜻이거든요. 이제 그것처럼 교회도 은혜와평강교회 성도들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살아가는 그 삶을 볼 때 사람들이 아, 교회 성도들로서 적합하다 하면 다행인데, 자기들이 생각해도 아, 이건 수준이 아닌데 너무 수준이 떨어지는데 이러면 은혜와평강교회 안에 악한 일이 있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아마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이 말은 수준 높은 하나님의 특별한 택한 백성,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을 행해서는 안 된다. 이제 그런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어, 이 내용은 참 어떻게 보면 오늘날 이 현대사회에 우리가 이 대한민국에는 바로 적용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대한민국에서 그 일로 사람을 돌로 쳐 죽일 수는 없는 겁니다. 없는 것이고. 그래서 그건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떨 때는 회개하면 될 것이고, 필요한 죄들은 회개하고, 또 하나님 말씀에 또 맞추기 위해서 우리가 서로 용서도 하고 회개도 하고. 그래서 결국 어쨌든 교회로서 성도로서의 영적 도덕적 수준은 우리가 높여야 된다. 그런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뒤에 내용들 보시면 이제 이십이 절에도 다양한 유형을 지금 얘기합니다. 이십이 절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이라. 이렇게. 이것도 역시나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하라. 이스라엘 중에. 이스라엘이라는 수준이 있는데 그 수준에 못 미치는 악한. 그리고 지금은 어쨌든 나라가 지금 세워지기 전이지 않습니까? 지금 백성들이 움직이는 중입니다. 주변에 수많은 공격이 있습니다. 수많은 나라, 나라들의 영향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이스라엘이 뭔가 백성들에게 도덕적 경각심을 높이지 않으면 나라가 허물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십구 때문에 전 세계가 지금 얼마나 지금 무너졌습니까? 제가 지금 요즘 그 가는 그 모교회가 코로나 전에는 뭐 한 사백여 명 모였습니다. 주일에. 요즘은 한 삼백이십 명 정도 모여요. 그러니까 한 백 명 정도가 떨어진 거예요. 코로나 그 삼 년 기간 동안에. 그리고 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이 또 죽기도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뭐 참 그 카탈린 카리코라든지 와이즈만 교수가 백신을 그래도 발견하는 바람에 그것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버티고 있지, 만약에 백신을 만들지도 못하고 뭐 이랬으면 더 많은 사람이 죽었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오늘날이 아니고 수천 년 전에 위생적으로도 정말 감당기로 그때 만약에 전염병이 한번 돌아도 한민족이 몰살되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음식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이런 음식은 먹고 이런 건 먹지 마라 이렇게 했었는데, 요즘 이제 이 음식이 오늘날도 적용하는 분이 계신데 오늘날 그대로 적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 옛날 우리 선배님들은 그 옛날 그대로 적용한다고 지금 이런 고기는 안 먹고 저런 고기 안 먹고 그러는데 사실 그럴 필요는 없이 관계없는데 그 당시에는 그렇게 했어야, 왜냐하면 쉬 상하는 음식은 먹지 말라는 겁니다. 그 광야가 더운 지역 아닙니까? 냉장고도 없는데. 그런 것처럼 또 하나 한편으로 이런 도덕적인 문제, 윤리 도덕적인 문제, 이런 문제도 만약에 이게 무너지면 온 나라가 정신적으로 다 무너져 버리고 영적으로도 다 무너져 버리고, 그러면 하나님이 택한 백성, 하나님이 세운 나라라는 게 무색해져 버린 거죠. 하나님이 뭐 저런 나라를 세웠냐, 우리하고 똑같은 나라인데, 이렇게 돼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에요. 오늘날 만약에 은혜와평강교회가 모였는데 교회 안에 도덕적 수준이 세상 사람과 다를 바가 없다. 그럼 사람들이 교회 뭐하러 모이냐 이럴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이라도 그렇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도 그러면 하시잖아요. 우리가 말한 고위공직자, 고위공직자가 뭐 저래? 여러분 그러시잖아요. 그 정도 배우고 그 정도 지위면 어느 정도 뭐 지킬 선은 지켜야지 이러잖아요. 그죠? 근데 그 선을 지키지 않으면 당장 비판하지 않습니까? 그 교회가 만약에 이 도덕적, 윤리적으로 수준을 세우지 못하고, 그럼 그것 때문에 결국 영적으로도 수준이 떨어지고 정신적으로도 떨어지고 가진 가치관 자체도 세속적 가치관에 물들어 있으면 사람들이 교회 뭐하러 모이냐 이렇게 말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계속 강조하는 게 이스라엘 중에, 이스라엘 가운데 악을 제해야 된다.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때는 엄격할 수밖에 없고 어떻게 보면 잔인할 수밖에 없다. 요즘은 여러 가지 조치들이 다 취해지면 그때는 어떻게 조치를 취하기가 어렵습니다. 빨리 뿌리를 끊지 않으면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좀 무서우리만큼 엄격하게 조치를 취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이제 이십삼 절에도 쭉 보면 두 가지 예가 나오는데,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예는 뭐냐면 뒤에 가보시면 이십오 절부터 보면 만일 남자가 어떤 약혼한 처녀를 들에서 만나서 강간하였으면, 이 상황이 다른 겁니다. 그래서 성 안에서 만났을 때는 소리칠 수도 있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만약에 아무 도움도 청하지 않고 둘이서 그런 관계를 했으면 이거는 범죄한 것이고, 들에서 만났을 때 아무리 외쳐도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을 때는 그 여자에 대해서는 죄를 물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다 원칙을 정해 주셔서 어쨌든 너희가 성적으로 도덕적으로 이렇게 타락하면 안 된다. 이걸 엄격하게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뒷부분에 가보면 이십팔 절에 보십시오. 만일 남자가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만나 그를 붙들고 동침하는 중에 두 사람이 발견될 때, 이때는 아직 두 사람 다 약혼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너희 둘이 결혼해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좀, 어, 어떻게 보면 좀 지참금을 주고 결혼해서 평생 버리지 말고 데리고 살아라. 이렇게 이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참 그래도 참 처음에는 엄격하고 무서운 법이지만 결국 알고 보면 어쨌든 서로 지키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법을 세워서 그렇게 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쨌든 오늘 주신 이 하나님의 법은 당시 성적인 악행을 막기 위한, 예방하기 위한 그런 법입니다. 그래서 또 들었을 때, 야, 이거 잘못하면 돌에 맞아 죽겠다. <laughs> 잘해야 되겠다. 이런 경각심을 가지게 되죠. 예. 출애굽기 이십 장 십칠 절에 보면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마라. 이 결국은 모든 죄라는 게 어디서 나옵니까? 욕심에서 나옵니다. 결국 물건도 욕심을 내고 다른 집의 여자를 욕심을 내고 이런 욕심 때문에 이런 타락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욕심 부리지 마라. 우리 지난번에 그 말씀 나눌 때도 제가 한번 수요일날 질문했었는데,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 제일 큰 우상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돈이고 하나는 욕심이다. 이렇게 말했죠. 이 돈이 우상입니다. 거기다 욕심도 우상입니다. 우리가 돈만 잘 관리하고 욕심만 잘 버리면요, 참 은혜롭게 살 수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돈 때문에 심지어 아버지와 아들도 소송이 붙습니다. 돈 때문에. 우리처럼 뭐 돈이 많이 없는 집안은 별 문제가 없지만은 돈이 많은 집안은 아버지와 아들이 소송이 붙습니다. 고소고발합니다. 또 욕심, 이게 이제 욕심이 결국은 다른 걸 훔치기도 하고 빼앗기도 하고, 그 욕심 때문에 어떻게 아까 알릴로트 떼바림, 떼를 쓰는 겁니다. 욕심 때문에. 거짓말하는 겁니다. 누명을 씌우는 겁니다. 욕심 때문에. 그래서 돈과 욕심이 오늘날 최고 우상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 가지만 잘 생각하면, 아, 욕심 부리면 안 되겠다. 돈 문제를 잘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해도 여러분들이 아마 생활을 잘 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육체적 순결을 중요히 해야 되는데, 육체적 순결을 중요시 안 하면 결국 정신도 무너지고 도덕도 영적도 무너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법을 주신 것은 우리 삶을 보호하기 위한 겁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결국은 우리를 행복하게 하기 위한 겁니다. 행복하게. 서로 선을 넘지 않고 서로 죄를 짓지 않으면 서로 행복할 수 있는데, 이게 욕심 때문에 선을 넘으면 행복을 깨뜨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주변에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인데 교회 안에서도 저 사람 좀, 이 좀 허랑방탕하다, 어, 방종하고 있구나, 좀 저 사람 순결하지 못한 거 아니냐 이렇게 하는데, 이게 생각보다 기준이 높습니다. 왜 높냐면 사람들이 이걸 자기에게 적용을 안 하고 다른 사람에게 적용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준이 높아집니다. 제가 이제 한 번씩 간혹 우리 장로님이나 또 다른 친구 목사들하고 얘기할 때 나는 정치인 욕 잘 안 한다. 실제 여러분 제가 정치인 욕 잘 안 하는 거 보셨잖아요. 왜? 아, 그분들이야 뭐 정치인들인데 목사도 아닌데 뭐. 그죠? 사실은 그 엄격한 잣대를 목사는 자기 목사에게 적용해야죠. 내 스스로가 아, 병 목사, 목사가 이래 되겠나? 이래 적용해야 되지. 내가 그걸 돌려가지고 국회의원들이 돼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안 맞다. 저는 그런 생각해서 그분들은 막 정치인들인데 거짓말도 할 수 있겠고, 제가 그분들의 거짓말을 칭찬한단 말이 아니라 정치하다 보면 거짓말도 했겠지. 뇌물도 받았겠지. 그래서 뭐 발각이 되면 벌 받을 거고.
또 그 문제 때문에 그 사람이 국회의원에 떨어질 수도 있고 뭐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켜보는 거지. 하, 그 나쁜 놈이네. 국회의원이 나쁜 놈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게, 그럼 너는, 목사 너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상하게도 불신자도 그러고 신자도 그러고 잣대는 없습니다. 지금도 교회 안 다니는 분들도 늘 저를 봅니다. 저 변 목사가 어떻게 하나, 목사가 돼가지고 우리 박장로님도 사는 동네 주변 다 알 거거든. 저 장로라던데 잘 하나 어째? 부인한테는 잘 하나? 왜? 남에 대해서는 기준이 엄청 높은 거예요. 잣대를. 우리 교회에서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구역원이나 여전대원이나 남전대원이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다른 분에게 얼마나 잣대가 엄격합니까? 여러분에게 적용하십시오. 자신에게. 그 사람은 어떻게 해요? 관용해 주십시오. 관용. 포용해 주십시오. 다른 사람은 관용하고 포용해 주십시오. 자신에게는 엄격하십시오. 아이고, 내가 부끄러운데. 저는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저는 사실 설교하고 싶지 않습니다. 부끄러워서. 왜냐하면 제가 뭐 제대로 백 퍼센트 잘 못 사는데 괜히 떠들면 사람들이 자기는 그렇게 행동하지도 않으면서 변 목사가 고함을 친다고 그러지 않겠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할 수만 있으면 안 하고 싶은 게 설교예요. 가르치는 거는 저는 쉽다 그랬잖아요. 가르치는 거는 그냥 가르치면 됩니다. 그건 사실이니까, 팩트니까 그냥 얘기하면 돼요. 그냥. 이거는 주어고 이건 동사고 목적어다 얘기하면 돼요. 설교는 그렇지 않잖아요. 어쨌든 여러분 잣대를 누구에게? 자신에게. 자신에게. 그래야 수준이 올라갑니다. 다른 사람 자꾸 찌르면요 싸움밖에 안 납니다. 그래서 내 자신에게 잣대를 들이대다 보면 다른 사람이 보고 배우게 됩니다. 아, 예수 믿는 사람이 다르구나. 교회가 다르구나. 한국 교회가 다르구나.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마지막 주일에 광화문 집회도 했는데 사실은 그 집회도 뭡니까? 국가를 향해서 외치기보다는 우리 한국 교회가 그동안 어떻게 했는가 거기에 초점을 맞추어서 통해자보게. 그러면 저절로 사람들이 깨닫습니다. 야, 저 사람들 우리보다 더 착하던데 그래도 저렇게 울고불고 회개하네. 우리는 순 나쁜 놈들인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나쁜 놈이 우리가 만약 손가락을 교회가 바깥으로 내밀면서 이 나쁜 놈들아 이러면 그 사람들이 뭐가 나쁘다고 싸움밖에 안 됩니다. 한국 교회가 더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한국 교회가 더 도덕적으로 바르지 못했습니다. 한국 교회가 더 물질적으로 문제가 많았습니다. 이래 눈물로 기도해야 그 사람 듣고 어, 저 사람 우리보다 좀 낫던데 그래도 근데 저래 울고 기도하는구나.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나? 이렇게 가야 됩니다. 이게, 이게 교회 방식이고 말씀의 방식입니다. 교회는 싸우는 게 아닙니다. 교회는 남을 지적하는 게 아닙니다. 자기를 지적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그 잣대를 여러분에게 대십시오. 다른 사람에게 잣대 들 필요 없습니다. 다른 사람은 예수님처럼 관용하고 포용하십시오. 당신 국회의원 치고는 잘한다. 이래 주십시오. 그냥. 당신 불신자 치고는 그만하면 잘한다. 나보다 낫다. 이렇게 해줘야 그 사람들이 가슴이 뜨끔해가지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우리 은혜와평강교회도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의 도덕적 수준, 또 정신적 수준, 영적 수준을 잘 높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복 주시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로 힘차게 나아가십시다. 아멘.